그 다음 라이언 영상 한번 보실게요. 라이언 지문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인데, 자, 라이언들 잘 봐요. 선생님이 미리 연필로 이렇게 필기를 해놨고 잘 받아 적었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시작해 볼게. In nineteen ninety-five, a group of high school students in Miner County, South Dakota, started planning a revival. 이란 말이 있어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a group of high school students에서 a group of는 그냥 한 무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한 무리의 고등학생들 어디에 있냐면 South Dakota라는 곳에 Miner County. 카운티를 뭐라고 이해하시면 되냐면 자치주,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시? 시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구? 그런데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그런 뭐 단원구, 상록구에 고등학생들이 started planning, 무언가를 시작했대요. 계획하는 걸 시작했습니다. 뭘 시작했냐면 revival. revival 제가 여기다 뭐라고 적어, 적어놨나요? 부흥. 그러니까 이 한 무리의 고등학생 친구들이 부흥을 계획했대요. 부흥이란 게 뭘지? 한번 계속 읽어볼게요. They wanted to do something. 그 something이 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 한번 쳐볼게요. something을 꾸미고 있어요. 그 something이 뭐냐? That might revive their dying community. 아, 이제 알겠다. 어떤 something을 원했냐면 might, 뭐뭐일지도 모르는, revive는 부흥시키다. 뭘 부흥시키냐면 dying community. dying은 죽다. die. 여러분이 알고 계신 그 die 맞아요. die의 현재 분사형인데 죽어가는 지역사회라고 적어주실래요? 이거 community는 지역사회란 뜻이야. 자, 근데 South Dakota Miner County가 아마 죽어가는 지역사회였나 봐요. 인구도 많이 없고 경제활동도 없는 아마도. 자, 그래서 그 죽어가는 지역사회를 부흥시키기 위해 뭔가를 원했대요. 계속 읽어볼게요. Miner County had been failing for decades 라는 말이 있는데 Miner County는 had been failing, 여기 had pp ing 이거를 우리가 어려운 말로 시제 뭐라고 하냐면 과거 완료 진행이라고 해요. 왜냐면 과거 완료 진행. 자, 그러면 과거 완료 진행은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 여기가 지금 현재면 과거, 그거보다 더 먼저, 더 과거, 대과거, 대과거에서부터 이때까지. 그러니까 지금 이때가 천구백구십오 년이라고 했잖아요. 그때보다 훨씬 더 전부터 계속 had been failing, 계속 실패해 왔었다. 계속 안 좋았었다 라는 얘기예요. 언제까지 그랬냐면 for decades. decade란 말은 십 년이란 뜻이거든요. 십 년? 근데 for가 붙고 s까지 붙으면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수십 년간이라고 읽습니다. 수십 년간.
자, 그래서 아무튼 마이너 카운티는 수십 년간 침체되어 있었다는 거야. 침체되어, failing. 계속 읽어볼게요. Farm and industrial jobs had slowly dried up and nothing had replaced them. Farm, 농장도 그리고 industrial job 하면 산업적인 직업도 had dried up. Had 피피 과거 완료예요. 이 과거형이니까. 자, 그것들이 다 어떻게 되냐면 천천히 dried up 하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고갈되다 라는 뜻이에요. 천천히 고갈됐대. 농장도 안 되지, 직업, 산업적인 직업도 안 되지. 근데 심지어 and nothing, 아무것도 had replaced them. Replaced는 뜻이 여기 보이시나요? 대체하다. 하지만 아무것도 그걸 대체할 수가 없었다. 죽어가는, 죽어가는 마을을 대체할 수 있었던 게 아무것도 없었다. The students started investigating the situation. 대견하지 않나요, 여러분? 그 학생들이 시작했다. 뭘 시작했냐면 investigating, 우리가 조사하다라고 합니다. 조사하다. 그 상황에 대해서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대단하죠? 그래서 뭘 찾아냈냐면 one finding. 여기서 finding은 찾아낸 거예요. 결과. 결과 찾아낸 거. One finding. In particular 하면 특히 란 뜻인데 특히 특히 한 가지 찾아낸 결과가 뭐냐면 disturbed them. 그들을 방해했다. 그들을 방해했다. 여러분, 잠깐 미안한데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뭐였냐면 죽어가는 마이너 카운티 마을을 얘기한 거였어요. 근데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뭐냐면 high school student 얘기하는 거예요. High school student. 똑같은 them이어도 가리키는 대상이 달라요. 자, 아무튼 학생들을 방해하는 뭔가 특별한 차, 결과 한 가지를 찾아냈어. 그게 뭐냐? They discovered that, discover는 여러분 무슨 뜻이냐면 발견하다. 뭘 발견했냐면 half of the residents. Residents는 주민이거든요. 주민의 반이, 주민의 반이 had been shopping outside the county. 그러니까 카운티는 아까 마을이라고 했잖아. 마을 밖에서 쇼핑을 해온 거야. 마을 주민 중에 반, 반이 마을 밖에서 쇼핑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게 어디, 뭐냐? 컴마 ing는 우리가 뭐라고 해석하냐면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하거든요. 계속 읽어볼게요. Driving an hour to Sioux Falls to shop in larger stores. 자, 심지어 an hour 하면 한 시간이란 뜻인데 한 시간, 한 시간 동안 운전까지 하면서 Sioux Falls까지 더 큰 샵까지 쇼핑하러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동네가 작아서 더 큰 마트가 있는 한 시간까지 걸어서 한 시간까지 운전해서 가는 곳에 가서 쇼핑을 한 거죠. 계속 읽어볼게요. Most of the things, 어떤 thing인지 that부터 situation까지 괄호 한번 쳐봅시다. 괄호 치시고 things에다가 한번 가르친다고 내리 꽂아볼까요?
그러면 대부분의 것들, 그 대부분의 것들이 뭐냐면 that could improve the situation. 상황을 증진시킬 수 있는 대부분의 것들은 were out of the students' control. 자, 이거 중요한 말 나왔네요. Out of control에다 밑줄 치시고 통제 불능, 통제 범위에서 벗어나다 라고 친구들한테 알려주세요. Out of control 하면 통제 불능, 통제 범위에서 벗어나다. 자, 그러면 다시 얘기해서 그 상황을 발전시킬 수, 상황을 향상시킬 수 있는 대부분의 것들은 학생들의 손에서 벗어나. 학생들의 통제 밖이야. 통제 밖이야. But, but 이상이 그 다음부터가 중요하겠죠? 하지만 they did uncover. 오, did uncover가 나왔다는, uncover라는 동사가 있거든요. 근데 did가 또 나왔다는 건 이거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강조라고 적어볼까요? 강조. 뭘 강조하려고 그러냐면요. Uncover를 강조하기 위해서예요. 우리 가끔 나 내가 그게 바로 나야, 바로 나야, 그게 바로 나야 할 때 강조라는 걸 할 때 우리가 영, 동사를 강조할 때 우리 did를 쓰거든요. Did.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발견했다라는 과거형인데 조동사인 did가 강, 과거를 먹, 과거 시제를 먹어줬으니까 얘 뒤에는 현 동사 원형을 놔두시면 되겠어요. 동사 원형. 다시 한번 봅시다. They did uncover 하면 원래는 uncovered라는 과거형인데 did가 강조형으로서 오면서 얘가 과거 시제가 과거 시제를 먹고 동사 원형으로 남겼어요. 자, 그래서 해석해보면 그들은 발견한 거야. 레알 발견한 거야. 뭘 발견했냐? 한 가지를 발견했어. 그 한 가지가 뭐냐? That was very much in their control. 이 부분이 얘를 꾸며주고 있어요. 바로 그게 뭐냐? 그들의 very much in their control 하면 그들의 통제 범위 안에 있는 한 가지. 그러니까 학생들도 할 수 있는 통제 범위 안에 있는 한 가지를 uncover, 발견한 거예요. 그게 뭐냐? 여기 땡땡 하고 나와 있는데 inviting the residents to 땡땡땡땡. Inviting 하면 초대하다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나요? 뭘 초대하냐면 주민들을 초대해. 어떻게 초대했냐? 잠깐 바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주민들이 work out regularly. 규칙적으로 운동하기를 초대했다. 음. 두 번째, spend money locally. Locally 하면 지역사회 안에서 지역적으로 돈을 쓰는 것을 초대했다. 어? 괜찮은데? 이건 일단 세모 한번 둘까요? 세 번째, drive their car safely 하면 그들의 차를 안전하게 모는 거를, 음, 차 얘기는 하지도 않았죠? 사 번, treat strangers nicely 하면 어, 어 저기 뭐야, 외부 이방인들을 이방인들을 nice하게 대하다. 이거를 얘기했을까? 아니죠. 다섯 번째, share work equally. 일을 동등하게 나누는 것. 음, 다 아니고 정답은 이 번이에요. 이 번이죠. 그래서 해석을 다시 어떻게 해야 되냐면 inviting the residents to spend money locally 하면 주민들이 지역적으로 돈을 쓸 수 있도록 초대했다.
그렇게 만들었다 라는 뜻이에요. 요청했다. 계속 읽어볼게요. They found, found는 find의 과거인데 찾다 라는 뜻도 있지만 발견하다 라는 뜻이에요. 발견하다. They found their first slogan. 그들은 그들의 첫 번째 슬로건을 발견했다, 찾아냈다. 뭘 찾아냈냐? 그게 바로 이 슬로건이에요. Let's keep minor dollars in Miner County. Miner County, 마이너에서 쓸 수 있는 달러는 마이너에서 쓰자. 다시 얘기해서 안산에서 쓸 수 있는 돈은 안산에서 쓰자. 그러니까 여러분, 웬만하면 문방구나 지역 슈퍼에서 살 수 있으면 슈퍼에서 사세요. 인터넷에서 사지 마시고. 그래서 마이너 달러는 마이너 카운티에서 사용하자 라는 뜻이었습니다. 굉장히 교육적인 내용이었죠? 라이언 여기까지.